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들의 소망, 뱃살 쏙쏙 빠지는 미역 다이어트 야물딱지게 만들어 볼게요. 미역은 불리고 썰어야 하는 불편함 없이 편리하게 아예 잘게 잘라서 나오는 건미역 20g으로 10분에서 15분간 찬물에 담궈 퍼지게 불려주고 물에 한두 번 헹궈준 후 물기를 꽉 짜서 준비해 놓습니다. 그동안 미역국에서 감칠맛을 톡톡히 내주었던 참치캔 한 통 150g은 체에 받쳐 숟가락으로 꾹꾹 눌러 기름기를 싹 제거해 놓습니다. 순식간에 재료 준비가 되었습니다. 물기 꽉 짜놓은 미역은 커터기에 담아주고 물 1컵과 4분의 3컵 350ml를 부어 잘게 조각을 내준다는 느낌으로 곱지 않아야 합니다. 적당히 갈아줍니다. 반죽을 합니다. 볼에 잘게 커터해준 미역을 넣고 기름기 쪽 빼놓은 참치를 넣어줍니다. 이어 점성을 위해 감자 전분 수북히 4큰술을 넣어주고 미역의 비린맛을 제거해줍니다. 참치액 3분의 2큰술을 넣어 간을 맞춰줍니다. 부침을 하기 전 영양은 높이고 고소해지도록 식용유와 들기름을 1:1 비율로 섞어서 부침기름을 만들어 놓고 부침을 합니다. 중약불로 달궈진 팬에 식용유와 들기름 혼합기름을 둘러주고 반죽을 한 수저씩 떠서 모양을 잡아가며 부침을 합니다. 이때 부침 모양이 예쁘게 만들어졌으면 가스불을 약불로 낮추고 미역이 충분히 익을 수 있도록 조급해 하지 말고 여유롭게 부침을 합니다. 잠시 후 감자 전분으로 점성을 주었기 때문에 뜨거운 상태에서의 미역전이 매우 말랑말랑하나 뒤집는 데는 아무 문제 없습니다. 떨지 말고 편안하게 홀랑홀랑 뒤집어 충분히 익혀줍니다. 마지막으로 완성된 전은 뜨거울 때 겹쳐 놓으면 죽자 살자 들러붙을 수 있으니 간격을 두고 떨어뜨려 접시에 담아준 후 서너 개만 집어 먹어도 포만감과 함께 뱃살 쏙쏙 빠지는 미역전 완성입니다. 가시기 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